8월 1주차에 관심 가질 만한 상승 추세 종목 20개 정리했습니다. 2차전지에서 좋은 흐름 나타나는 종목 6개 정리했습니다. 남북 경협주 일부 종목 상승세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에서도 오를 만한 종목, 흐름이 좋은 종목 4개 정리했습니다. K 관련해서 음식료 2종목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으로 시장보다 흐름이 좋고 오를 만한 위치에 있는 종목들 6개 정리했습니다. 2차전지에서는 LG화학이 가장 강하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21선 근처까지 내려왔는데요. 급하게 올라오다가 시장의 약세로 조정을 받았지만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이후에 반등 흐름이 나타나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2차전지 소재 관련된 종목 이녹스도 최바닥권에서 41선까지 돌파했다가 조정받고 21선 근방에서 지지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후의 흐름도 추적 관찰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강원에너지도 실적보다는 주가의 흐름 자체의 강세가 더 돋보이는 종목인데요. 2차전지 강세 흐름에 따라서 급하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았지만 21선 근처에서 지지가 되고 시장보다 좋은 흐름을 보인다는 것은 향후 시장이 안정이 되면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녹스와 이름이 비슷한 이닉스도 2차전지 관련 부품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비슷한 흐름이죠. 돌파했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21선 근처에서 다시 반등하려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시장 흐름에 따라서 상승, 횡보, 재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미래나노텍도 2차전지 디스플레이 관련 소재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급등 이후에 횡보했지만 내려가지 않고 5선 근처 3일선에서 지지받고 마감이 될 정도로 타 종목에 비해서 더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후의 흐름도 기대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 새빗켐이 최바닥권에서 이제 21주선을 돌파한 초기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돌파했다가 살짝 쉬어가는 흐름인데요. 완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늘면서 바닥을 탈피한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후에 2차 전지 흐름이 양호하게 전개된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해볼 만한 자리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남북 경협주 중에서 아난티가 급등 이후에 ABC 조정을 받고 61선 부분에서 반등을 시작해서 21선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횡보하면서 마감됐습니다. 금요일날 시장이 폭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로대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분봉상으로도 좋은 흐름으로 지지 마감됐기 때문에 8월 1주차에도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제이에스티나도 남북 경협주 관련된 전형적인 테마주 흐름인데요. 실적은 별 볼 일 없지만 테마의 힘에 기대어서 급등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분봉상으로도 급등 이후에 약간 횡보로 마감이 됐고요. 시장이 약한 가운데서 이런 개별 테마 종목들이 조금 더 돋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속 관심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봉상, 월봉상으로도 이미 굉장히 좋은 흐름 4,000원대 전고점을 돌파했고요. 연봉상으로 보면 이때 2015년, 16년 때 고점이 남아있고 하락하다가 강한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바이오 종목 중에서는 삼천당 제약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시장 약세와 바이오주 전반의 약세로 급락을 했는데요. 급락을 하면서 거래대금도 많이 줄었죠. 20만원 선까지 깼는데요. 이후에 이렇게 올라간 종목이 한 번에 죽지 않기 때문에 반등 자리를 한번 도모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HK이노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이죠. 시총이 1조 2천억이고 영업이익이 1,000억대가 기대가 되는 바이오 제약주 중에서는 몇 안 되는 실체가 확실한 종목인데요.
급등 이후에 횡보하는 전체적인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도 급등 이후에 쉬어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쉬었다가 에너지가 충분히 응축이 되면 충분히 전고점 이상 상승할 만한 좋은 위치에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파미셀도 최근에 급등을 하다가 조정을 받고 61선 부근에서 지지되면서 마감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금요일날 6% 가까이 하락을 했지만 12,000원대 가격을 돌파해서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61선 정도에서 지지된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후에 지지 반등이 나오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셀비온은 조금 더 강한 모습이죠. 상승 이후에 횡보하는 모습인데요. 시총은 3,500억 원대까지 올라갔고요. 타 종목에 비해서 아주 좋은 흐름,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횡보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횡보 이후에 상승 관점에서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요일날 K 수출 소식으로 우양이 상한가를 갔고요. 거래대금 1,570억이 나왔는데요. 이 동종목은 시가총액이 700억, 10억이고요. 유통비율이 65%, 6% 정도 되는데 거래대금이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큰 거래대금이고요. 주봉상으로도 쭉 바닥권에서 강한 상승세와 거래대금 증가이기 때문에 이후의 흐름이 기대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은 흐름으로 풀무원도 급등하다가 전고점 자리에서 살짝 눌리고 쉬어가는 모습인데요. 분봉상으로 보면 급등한 이후에 살짝 흘러내리면서 마감이 됐고요. 주봉상으로도 윗꼬리가 길게 나타났는데요. 다만 이때보다 아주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고점을 뚫어낼 수 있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는데요. 시총 6,300억이고요. 올해 영업이익이 다만 지배주주 순이익은 한 400억 정도 나오는 알짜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소개시켜드렸던 HD 현대인프라코어가 급등 이후에 횡보하고 있는데요. 시총이 2조 8천억이고요. 영업이익이 3천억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급등 이후에 횡보했지만 금요일날 2점 하락하면서 시장 대비 견조하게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났기 때문에 쉬었다가 시장 반등 시에 재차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흐름에서 HD 현대건설기계도 같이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오를 듯 오를 듯 계속 횡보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주봉상으로 봐도 완전히 횡보하면서 어느덧 20주선은 올라갔지만 20주선은 아직 돌아서지 못하고 있는 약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테슬라나 애플의 공급이 확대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꾸준히 지켜보면서 바닥권에서 조금씩 진입을 고려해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금요일날 크게 흔들리면서 다소의 종목의 흐름이 다 깨졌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추세가 유지되는 종목을 찾기가 힘든데 그래서 앞에 종목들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NAVER 같은 경우는 급등 이후에 1, 2, 3단계 크게 조정을 받았고 다시 한번 오르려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딱 61선 부근에서 마감이 되었는데요. 61선 지지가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큰 상승세와 큰 거래대금이 한번 나오면 이렇게 한 번에 죽기보다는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꺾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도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LG씨엔에스도 마찬가지인데요. AI를 육성하겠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5만원대에서 10만원대까지 한 달 만에 두 배가 올랐고요. 강하게 오른 만큼 조정을 또 깊게 받으면서 7만원을 깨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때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61선 부근에서 NAVER LG씨엔에스 이런 종목들이 지지가 되고 반등이 나오는지 또는 더 깨고 내려가는지 객관적으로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시장 대비 강한 종목에서 웅진도 들어가는 종목이죠. 급등 이후에 횡보하다가 다시 급등 횡보인데요. 프리드 라이프를 8천억 원에 인수하면서 여러가지 사업 시너지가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주가에 충분히 묻어나왔고 시장이 폭락하는 가운데도 잘 지켰다는 것은 시장 대비 강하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매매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